안녕하세요. 판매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판매자 정산금으로 십일 번가 인수, 큐텐의 불안한 행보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이 십일 번가 인수 관련돼서 참 말이 많았습니다. 처음에 십일 번가를 큐텐이 인수하네, 아니 아마존도 관심이 있네, 아니면 중국의 알리바바가 십일 번가 인수하네, 이렇게 말들이 많았었죠. 그런 어떤 소문들이나 기사화된 것들에 대해서 제가 전에 영상들로 막 다뤘었습니다. 그런데요, 결국은 큐텐이 이 십일 번가 인수의 승리자가 되는 느낌입니다. 이 십일 번가 지분구조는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십일 번가는요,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떨어져 나온 에스케이스퀘어가 팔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요, 이 나인홀딩스라는 곳이 십팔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, 이 지분은 재무적인 투자자가 오천억을 투자하면서 받은 그 지분입니다. 오 년 전에 투자를 한 거예요. 그런데 이 오 년 전에 투자를 할 때 어떤 조건이 있었냐면 오 년 내에 상장을 시킨다라는 조건이 있-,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이 십일 번가를 오 년 내에 상장을 못 시키는 경우에는 팔 퍼센트의 이자율로, 연 이자율로 이걸 그 보장을 해주기로 했어요, 투자자들에게. 그런데 그 시한이 언제냐면 올해 구월입니다. 그러니까 추석 전까지 딱 그 시점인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이 마감 시점에 임박해서 결국 기사화된 게 십일 번가, 십일 번가의 지분을, 지분에 이 큐텐이 투자를 한다라는 요 내용으로 나온 겁니다. 쉽게 얘기하면 결국은 큐텐이 이제 나중에는 십일 번가를 인수하는 그런 그림으로 간다는 얘기죠. 이게 문제가 됐던 게 뭐였냐면, 이 오천억 원을 투자를 했는데 오 년 내 아이피오 상장을 못해요. 그럼 팔 퍼센트가 도대체 얼마냐? 팔 퍼센트면 오 년 동안 하면 사십 퍼센트, 즉 이천억입니다. 그러니까 칠천, 총 원금 오천억 원과 이자 이천억 원을 이 투자자들한테 총 줘야 돼요. 그럼 총 칠천억 원이잖아요. 근데 그 돈이 지금 에스케이스퀘어에게 없다. 십일 번가 내부에 현금으로 없다. 그러면 결국 외부 투자자를 찾아야 되는데, 혹은 이 십일 번가를 매각을 하거나요. 결국은 아마존이니 알리바바니 큐텐이니 하다가 큐텐 쪽에서 이거를 투자하는 그 그림으로 나온 겁니다. 큐텐이 결국은 십일 번가를 인수, 투자를 하게 됐는데, 자, 큐텐 보시죠. 큐텐은 팔 점 오 퍼센트의 지분, 현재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위메프 인수했죠. 티몬 인수했죠. 인터파크 커머스 부분 인수했죠. 요렇게 올해 차례대로 인수하면서 약 팔 점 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, 이 약 칠 퍼센트 정도의 지지, 이 팔, 칠 퍼센트 정도의 이커머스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이 십일 번가까지 인수하게 되는 거예요. 총 그러면 한 십오 퍼센트, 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점유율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. 한국 이커머스 시장에서. 처음에 큐텐이 위메프, 티몬, 인터파크 차례대로 인수할 때는 좀 기대감이 있었어요. 오! 이러다가 이제 이렇게 다 인수해가지고 뭔가 액션을 보여주는 거 아니야? 그런데 인수하고 난 뒤에 어떤 행보들을 봤을 때는 한국 이커머스 시장에 어떤 그런 영향을 미칠 것 같진 않아요.
그래서 십일 번가를 큐텐이 인수한다, 큐텐에, 큐텐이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도 그렇게 기대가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. 지금 한국 이커머스 시장은 쿠팡과 네이버니 양, 네이버가 양분하고 있고요. 그리고 쿠팡이 독주 체제를 갖추고 있죠. 거기에 네이버가 쫓아가는 그 양강 형태고, 거기에 차이가 좀 많이 나게 밑에 지마켓과 에스에스지닷컴 연합군이 있는 거죠. 근데 이 큐텐의 지금 이 연합은요, 십일 번가를 인수한다고 하더라도 이 에스에스지닷컴과 지마켓 연합 정도의 수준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어떤 이커머스, 한국 이커머스 시장의 판도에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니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금요, 이 큐텐이 조금 문제가 많아요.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 가장 중요한 정산 관련된 문제입니다. 판매자들한테는 이 정산이 정말 예민하잖아요. 왜냐하면 정산이 돼야 어떤 또 새로운 제품들을 매입을 해서 또 판매를 하고 이런 돈이 돌아가야 될 텐데, 큐텐이 정산 관련돼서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. 우선은 큐텐이 오래, 큐텐이 오래 들어가지고요, 서버 이용료를 신설합니다. 이 서버 이용료라는 건 그냥 수수료와 별개로 돈을 또 받겠다는 거예요. 근데 어느 정도나 되냐면 월 만불 판매를 하면, 월 만불이라는 건, 어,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월 한 천삼백만 원 정도 매출을 하게 되면 이용료를 약 삼백 불 정도 낸다. 서버 이용료를요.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이 서버 이용료 삼백 불이라는 건 약 사십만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될 겁니다. 그러면 월 천삼백만 원 정도 매출을 하면 사십만 원 정도를 매달 꼬박꼬박 서버 이용료로 내야 돼요. 원래 안 냈던 건데 내다 보니까 이게 크게 느껴지죠. 아니, 이 서버 이용료를 내면서 뭔가 새로운 서비스, 어떤 뭔가 판매자들이 좀 더 편해졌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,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띡하니 서버 이용료만 새로 신설하니까 판매자들 입장에서 불만일 수밖에 없죠. 그리고요, 이 정산 주기도 변경을 합니다. 아, 이 정산 주기 변경하니까 어떤 한 회사가 떠오르는데, 어떤 한 회사라면 <laughs> 쿠팡이죠. 여러분들 이 쿠팡이요, 이 정산 주기를 로켓 배송을 원래 오십 일이었다가 육십 일로 변경을 하죠. 그래서 진짜 막 제가 막 피를 토하면서 욕을 했죠, 영상에서요. 그런데 큐텐도 이 정산 주기를 변경합니다. 이 큐텐은요 더 심해요. 주 일 회에서 월 일 회로 바꿨는데, 이거는 약 정산일을 약 삼십 일 정도 뒤로 미룬 거거든요. 이 정산일 십 일 미룬 것도, 쿠팡이 정산 십 일 미뤘다는 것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판매자들한테는 힘든 상황이었는데, 삼십 일 정도나 이 정산 주기를 미뤘다는 건요, 판매자들 입장에서는 진짜 너무 화가 나고 힘들죠. 왜냐하면 기존에 계속 돈이 돌아가던 게 턱턱 이 큐텐 때문에 막히는 거거든요. 대신 큐텐은요, 이 삼십 일 동안 이 정산 주기를 늘리면서 판매자들한테 정산금으로 줘야 될 돈을요, 큐텐 내부적으로 갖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큐텐에서는 그 돈을 가지고 이 십일 번가를 인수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물류센터를 투자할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할 것들을 그걸로 할 수가 있는 거죠. 판매자들한테는 정말 힘든 어떤 정책이지만 이 큐텐 입장에서는 현금 유, 이렇게 유용하게 너무 좋다. 그런데 그마저도요, 지금 현재 이, 삼 개월 밀리고 있어서 판매자들이 큐텐한테 불만이 정말 많습니다. 아니 뭐 하는 건데 도대체. 아니 우리 대금, 우리 정산대금 이, 삼 개월 주지 않고 그걸로 지금 십일 번가 인수하려는 거 아니야? 그걸로 십일 번가에 투자한 거 아니야? 이런 말들이 오가는 거죠. 아니 큐텐 정신 차려야 됩니다. 도대체 판매자 정산금으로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겁니까? 아니 판매자 정산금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해줘야 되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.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해주지 않고 십일 번가 인수해서 뭐 이커머스 좀 더 이커머스에 어떤 영향을 미치겠다? 저는요 말도 안 된다고 봅니다. 지금 이러니까 지금 큐텐이 약간 불안한 행보 같은 이 행보가 뭔가 곱게 보이지 않는 거죠. 판매자 입장에서는요. 자, 이런 큐텐의 불안한 행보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정말 십일 번가를 지금 현재 투자를 했지만 이, 너, 이 투자를 넘어서 인수까지 하고 실제 기존에 인수했던 위메프, 티몬, 인터파크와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? 저는 부정적으로 보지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? 오늘은 제가 이 불안한 큐텐의 행보, 이 십일 번가를 결국 큐텐이 인수하게 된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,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꿈꾸는 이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